지난 삼 일 바지선 표류 사고가 발생한 양양 기사문항입니다. 어선들이 조업을 하기 위해 항구 바깥으로 조심스럽게 운항합니다. 기름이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설치됐던 오일 펜스 일부가 철거되면서 마을 어선들도 출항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소형 어선이 사고 선박 근처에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멈춰섭니다. 출입 통로에 있는 사고 선박을 피해가기엔 주변 수심이 낮아 이동이 어려운 겁니다. 특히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무거운 어선은 이동이 더욱 힘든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배가 요 정도 파도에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저 배가 서 있는, 침수되어 있는 자리가 어, 지금 배가 정상적으로 드나드는 자리인데 저 배 들어올 때는 짐을 싣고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이 항구를 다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기사문항 일대는 서퍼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지만 사고 이후 파도를 타는 서퍼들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기름 유출 등 이 차 피해 우려 때문에 서핑 강습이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월요일부터 기름 냄새가 많이 나서 일단 강습도 다 취소를 했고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추가적인 기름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바지선 내부 기름은 모두 제거된 상황. 그러나 인양 작업 과정에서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바지선 업체는 신중히 계획을 수립한다는 방침입니다.
수중 조사를 해보니 어, 파공 부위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가지고 파공 부위를 밀시를 하고 띄울 수 있는 이제 그런 방안으로 조정 수정 중에 있습니다.
사고 선박업체는 인양 시점을 최대한 앞당긴다는 계획이지만 낮은 수심과 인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때문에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